혹시 지금 너무 사랑했던 사람과 헤어지고 재회를 간절히 바라시나요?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. 특정인을 끌어당길 수 있을까? 정말 재회도 시크릿으로 가능할까? 오늘은 제가 직접 경험한 재회 시크릿 핵심 세 가지를 알려드립니다. 핵심 비법 세 가지. 첫째, 자기 사랑 감사하기. 작은 것에도 감사하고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세요. 에너지 주파수가 높아집니다. 둘째, 이미 재회했다는 전제로 살기. 그 사람과 행복하게 지내는 모습을 마음속에서 반복적으로 상상하세요. 현실은 그 믿음을 따릅니다. 셋째, 감정을 인정하고 흘려보내기. 보고 싶으면 보고 싶다. 화가 나면 화난다. 억누르지 말고 바라보세요. 감정이 흘러가야 원하는 걸 가볍게 끌어당깁니다. 오늘 알려드린 재회 시크릿 세 가지 꼭 기억하세요. 네빌마인드 채널에서는 재회 경험담, 사업 성공, 원하는 집 끌어당김 등 다양한 끌어당김 정보를 매일 나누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여러분의 끌어당김 여정을 함께 시작해보세요.